또 소개해드릴 요 물건은 음, 요렇게 생긴 겁니다. 예, 저번에 한번 영상을 올렸는데, 예, 새벽에 제가 이거 어, 죽는 장면을 보셨을 겁니다. 아마 요 대는 제거하고 요 본체만 내 가져간다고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. 예, 어, 콘텐츠 제작용으로 제가 가져간다고 했죠. 이걸 오늘 한번 음, 놔뒀다가 지금 오늘 한번 또 시간이 돼서 한번 올려봅니다. 예, 요거는 지금 요 자세히 보시면 이제 제품명은 듀얼, 듀얼 회전 물걸레 청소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듀얼 물, 회전 물걸레 청소기라는 것은 듀얼 하는 것은 두 개라는 뜻이죠. 예, 모터가 두 개 달려 있다는 소리고, 모터가 두 개 달려 있기 때문에 뭔가 안에 좀 들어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전기 바닥 청소기. 예. 형식은 전기 바닥 청소기입니다. 예. 제조 연월일은 이천십사 년도. 좀 그래도 연식이 좀 됐네요. 칠 년 정도 됐는데 한번 오늘 어, 새로운 거니까 한번 이런 거 흔히 많이 보죠. 흔히 많이 놉니다. 또 어떤 안에 구조와 고물이 숨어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과 한번 함께 한번 보시겠습니다. 아따야, 굉장히 빡빡하네. 이게 어느 정도 빠지면 술술 빠지거든요, 이게. 아, 힘들다. 일단 하나 뺐고요. 음.
아, 이거 안 빠지는데. 오늘 난코스네. 이거는 나사가 지금 썩어가지고 지금, 예, 나사가 지금 완전히 겉돌아갔습니다. 지금 이 안에 구리스가 지금 새어나가지고 굳어가지고 안에 구리스가 굳은 상태에서 지금 안 돌아갑니다. 지금. 그래서 이건 놔두고 일단은 놔두면 안 되는데, 놔두면 이 안에 나사, 나사를 못 빼는데 이거를 빼야 되는데, 일단 요거는 망치로 두드려 가지고 빼, 빼겠습니다. 일단 예, 잠시만 좀 끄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예, 너무 이제 시끄러울 것 같아서 예, 망치로 예, 두드려서 아, 깰 수밖에 없었습니다. 예, 이거는 도저히 뭐 지금 뺄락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그런 방법을 어쩔 수 없습니다. 스트레스에서 확 되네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나사를 굉장히 많습니다. 예, 나사를 한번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어차피 깨야 되는데 음, 나사가 안 풀리네요. 일단 일단은 뭐 나사를 나사가 굉장히 많네, 이거. 저는 이게 이제 빨리 해결하는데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, 이렇게 하나하나 풀면서 어, 이제 구조도 살펴보고 또 풀어, 한 개 한 개 풀어나가는 이 재미, 그걸 이제 여러분들이 소개시키는 것이고, 그래서 뭐 전동 드라이버라든가 이런 거 해가지고 드럭드럭 풀면 빠르겠죠, 빠르기는. 예. 그게 목적이 아닙니다, 지금. 이게 하나하나 해결하는 이 재미가 이게 쏠쏠하거든요, 지금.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. 이게 안에, 예, 이쪽은 다 해결됐습니다. 가운데 나사를 이렇게 넣었을 때 딱 걸리는 느낌이 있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그건 나사가 하고 드라이버하고 안 맞는 겁니다. 예, 억지로 돌리다 보면은 또 나사가 그거 봅니까?
넘어가 보니까 이게 그때는 나사 더 이상 안 풀립니다. 나사가. 그럴 때는 드라이버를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. 아까처럼 이와 같이 이제 완전히 이제 나사가 뭐, 음, 더 이상 안 될 때는 할 수 없이 부수는 방법밖에 없지만은, 이거는 거의 놨다 보고, 음, 이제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네요. 이제. 예. 정말 이제 낮에는 좀 덥지만은 이제 뭐 완전 가을 기운이 느껴집니다. 이제. 음, 제 어머님이 이제 상수가 이제 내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, 예, 공원묘지에 있거든요. 공원묘지가 있는데, 이 코로나 사태로 그, 원래는 이제 관리비를, 관리비가 매년마다 오르는데, 뭐, 지금 관리비가 일 년에 한 사만 팔천 원 정도 나오거든요. 사만 팔천 원 나오는데, 매년 갈 때마다 이제 성묘 갈 때마다 제가 이제 관리 사무실에서 그냥 직접 납부했는데 올해부터 갑자기 뭐 이제 고지서가 날라옵니다. 이게 이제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가지고 직접 수령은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. 예. 그 관리비도 매년 인상되는 이제 이천 원, 삼천 원씩 이렇게 그, 음, 사만 원 했을 때가 있었는데 벌써 사만 팔천 원 됐습니다. 지금. 이제 성묘하러도 한번 가야 되는데 지금, 어, 벌초가 잘 돼 있는지 또 비로 해가지고 또 산소가 좀 유실되지 않았는지 한번 가봐야 되는데 걱정이 되네요. 지금 비가 많이 오면은 가가지고 이제 유실되는 거 있으면 또 관리 사무실에 이야기해가지고, 예? 그거 좀 손 좀 봐달라고 이야기해야 되고, 그거 자주 가봐야 됩니다. 안 그러면 그 사람들 안 해줍니다. 일. 예. 뭐 흙이 옆에 또 유실되고, 한번 유실되기 시작하면은, 묘 같은 게 한번 유실되기 시작하면은, 예, 그게 걷잡을 수 없이 유실되거든요. 예, 그것도 이제 한번 봐달라고 해야 되고, 그래서 자주 이렇게 살펴봐야 됩니다. 조상묘는. 예, 벌초가 잘 돼 있는지. 관리비만 받아먹고 사실 관리를 잘못하면 안 되겠죠. 그건 이제 하나의 권리니까 그런 것도 잘 살펴봐야 됩니다. 자, 다 뺐는데, 이것도 다 뺐는데 또 뭐가 있나? 아, 이게 지금 밖에 있어서, 야, 이거 난코스인데. 아, 새끼 플라스틱에.
이제 다음 달이 추석이잖아요, 그죠? 추석이면 이제 성묘 많이 가고, 지금 이제, 이제 벌초도 이제 하러 가는, 좀 있으면 하러 가겠지, 많이. 예. 특히 이제 가을철에 이래 벌초할 때 주의할 점이, 예, 뱀이라든가 말벌 이런 때 조심해야 됩니다. 이제. 음, 봅시다. 이게, 야, 이거는 이 안에 좀 열어봐야 되겠네. 뭐가 들어있는지. 이거는 나사 풀다가 시간 다 가, 나사가 엄청나 많네. 이거는 뭐 기판 같은 거는 아예 없네요. 이게 뭐 모타로 그냥 직접 막 돌리는 형식이. 보니까 이거는 뭐 고장이 잘 날 것 같네요. 이게 사람들이 많이 버리는 거 보면 고장이 나서 다 버리는 건데, 이게 뭐 배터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, 배터리로 하는 건 배터리가 다 돼서 고장이 나지만, 이거는 전기로 그대로 직접 연결해서 쓰는 게 유선인데, 음, 고장 날 곳은 모터밖에 없는데, 이게 지금 사실 이게 실내에서는 좀 하기가 힘듭니다. 예. 공구라든가 여러가지 차려놓고 하려고 하면 넓은 면적이 필요하고, 또 이게 사실 지저분, 지저분하거든요. 이거 기름도 있고 뭐 이래서 실내 하기는 좀 불편하고 힘들고 해서 이제 이렇게 마당에 사는데, 마당에서 할 때 이제 비가 온다든가 뭐 이럴 때는 못 하기 때문에 네, 영상 찍기가 좀 상당히 힘듭니다. 사실 이게 공간도 많이 차지하고, 예. 그리고 비 오거나 하면은 이제 고물 이런 것도, 예, 수입도 없고, 주로 나가지도 못하니까 수입도 없고, 또 이런 것도 해야 되는데 비 오면 이런 것도 못하고.
아. 자, 나사 푸는 거 이거는 좀 귀찮으신 분은 스킵해서, 예, 예, 나 동영상이 길더라도 여러분들이 스킵해서 보면 보시면 됩니다. 예, 저는 이제 편집 안 하고 좀 리얼하게 이렇게 있는 모습 그대로 뭐 실수하는 장면이라든가 좀 부족한 장면을 그대로 보여주기 위해서 음, 하는 거고, 예, 나중에는 이제 좀 고퀄리티를 이제 제가 좀 배워서 편집이라든가 이런 거 좀 배워가지고 이제 할 때는 좀 고퀄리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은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자, 이 정도 해야 뭔가, 예, 답이 나와야 되는데, 아, 답이 나오네. 나오긴 나오는데, 이걸 다 제껴버려요. 어떤 거는 기대했는데, 속빈강정. 억수로 이제 안에는 기대를 많이 했는데, 전선 나왔고요. 기대는 많이 했는데, 안에는 속빈강정이었다. 그런 것도 있고. 음, 또 플라스틱이고. 어떤 거는 기대 안 했는데 또 어떤 건 또 괜찮은 것도 있고, 그런 게. 음, 자석이네, 자석이 안에. 아, 그리고 이거는 지금 구조가 지금 빠져야 되는데 안 빠지네. 이야, 굉장하네. 아니, 별건 없는데 구조가 굉장합니다. 이게. 이 양옆으로 축이 들어가 가지고, 어, 이 모타로 돌리는 것 같은데, 양옆으로 이 안에 요걸 빼야 되는 건데, 아무리 봐도 지금 뭐가 돼, 나사라든가 축을 빼는 것이 없네요. 축이 이렇게 박혀 있다는 소리거든요. 이렇게 양옆에. 아, 여기 있네. 이렇게, 이렇게 박혀 있다는 소리입니다. 이렇게 축이 박혀 있는데 <laughs> 이것도 떼고 부숴야 되겠네. 빼는 방법이 없겠는데. 에, 일단은 이거는 뭐 오늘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요거는 뭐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것보다 제가 뚫이 부숴야 되는 장면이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거는 나중에 뚫이 부숴 가지고 요 안에 뭐가 들었는 거는 나중에 제가 다음 영상 촬영할 때 어, 예, 마지막에 같이 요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요거는 같이 요, 요걸 뺏는 장면은 빼가지고 나오는 장면은 결과물은 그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요거 하고요. 예, 요거 뭐 아직까지 미지수, 뭐가 들어있는지 아직까지 모르는, 음, 이 모타는 엄청난 힘을 자랑할 것 같아요. 자석도 그렇고, 이 안에 자석도 엄청난 힘이, 왜냐하면 이, 이 축이 두 개를 돌려야 되기 때문에, 예, 모타 힘이 엄청나야, 엄청나야 되겠죠. 예, 중국 제품이네. Made in China. 요거 하고요. 음, 요거 놓았고, 그 다음에 나머지는요, 플라스틱. 오늘 답니다. 예, 오늘 여기까지. 예, 여기 다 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